안녕하세요. 위준성쌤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카메라 앞에 서서 얘기를 전하고 싶은 게 생겨서 오늘 출근하자마자 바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짧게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영어 공부할 때 또 인생에 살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열정은 영어로 a passion. 근데 이 열정, 여러분, 없어도 문제지만 너무 과해도 문제가 되는데, 너무 과할 때 제가 그래서 이런 거예요. 오늘 아침에도 운동하고 왔거든요. 그래서 저희 트레이너 선생님이랑 얘기를 나누다가 제가 이제 운동한 지 5개월, 저희 트레이너 선생님이 영어 공부한 지 4개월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3개월이라고 하는 고비는 넘겼는데, 그러다 보면 조금 덜하게 되고, 또 운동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는 뺄 살도 별로 없는 것 같고 해도 안 느는 것 같고 숫자가 이렇게 정체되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 슬럼프가 오거든요. 그런 얘기를 하다가 우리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한마디 하신 거죠. 네, 열정이 너무 과할 때 너무 많이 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말을 딱 하는데, 이건 제가 꼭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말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열정이 없어도 문제지만 열정이 너무 과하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런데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처음에 이제 시작이니까 막 열심히 하는데 그런 분들이 나중에 오래 못 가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, 그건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열정이 없어도 문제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즘은 열정 갖고 계신 분보다 열정 없으신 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특히 영어 공부에 대해서는 말이죠. 시대가 시대다 보니까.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내 열정을 좀 지피시면 좋겠습니다. 열정이라는 불을 좀 당기면 좋겠고요. 열정이 너무 많아서 커서 막 활활 타오른다? 그러면 그거 조절을 해야 되겠죠. 여러분, 언제까지? 계속까지는 아니니까. 고기를 먹어도 처음에 불을 올리면 처음에는 활활 타오르지만 나중에는 당연히 조금씩 꺼지게 마련입니다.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관리해야 고기도 타지 않고 맛있게 오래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열정 관리 꼭 해주시면 좋겠고, 없으신 분은 열정 한번 생기게끔 이 영상을 보고, 그러면 열정이 너무 넘친다 좀 조절을 해서 열정이 과할 때 조금 컨트롤해서 나중에 계속 장기적으로 쓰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영어 공부 그렇게 공부하신다면 여러분이 그토록 소망하는 중장기적인 쪽으로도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열정 화이팅!